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아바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일, 오늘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주일이에요. 오늘은 김동현 선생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한 주간 지켜주시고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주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선생님들과 모든 친구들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주님을 향한 마음이 더욱 커지게 해주세요. 유월을 맞아 날이 많이 덥고 습해지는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끝나가는 코로나가 우리 친구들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봐 주세요. 어느덧 상반기가 끝나가는 가운데 앞으로 우리 친구들을 향한 주님의 수많은 계획들이 펼쳐질 줄 압니다. 모든 순간과 과정, 진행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뤄질 수 있게 하시고 그것들을 진행하는 선생님들과 같이 겪어줄 친구들의 신앙이 더욱 무르익어가는 시간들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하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여호수아 육 장 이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볼까요? 바로 여리고성을 마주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자, 오늘도 말씀을 듣기 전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지도자예요. 우리는 여호수아에 대해 한번 배운 적이 있는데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정탐을 할 때 함께한 열두 명의 정탐꾼 중 한 사람이에요. 그 당시 갈렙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다고 용감하게 말했던 한 사람이었죠. 정말 멋진 사람이죠. 자, 그럼 이제 키워드를 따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요? 첫 번째 키워드는 삼십팔 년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말씀을 들었죠. 가나안 땅을 정탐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반응을 보였었죠? 맞아요. 두려워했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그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Nope.
그리고 삼십팔 년 동안 광야에서 지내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삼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장하도록 훈련시키셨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가나안 땅을 마주하게 되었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다시입니다. 다시 가나안 땅을 마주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 앞에는 거대한 여리고성이 있었어요. 여리고성은 성벽이 두 개로 된 크고 견고한 성이에요. 과연 이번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여리고성과 그 왕과 모든 군인을 이미 네 손에 넘겨주었다. 너희는 여리고성 주위를 육 일 동안 매일 한 바퀴씩 돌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제사장과 함께 나팔과 법궤를 들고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나팔 소리와 함께 큰 소리를 외쳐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세 번째 키워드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은 정말 특별했어요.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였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육 일을 매일 한 바퀴씩 돌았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제사장과 함께 법궤와 나팔을 들고 일곱 바퀴를 더 돌았어요. 그리고 나팔 소리와 함께 큰 소리로 외쳤답니다. 그러자 정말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이 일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답니다. 친구들, 오늘은 여리고성을 마주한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특별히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의 달라진 모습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눠요. 그래서 오늘 한 줄 정리는 바로 성숙해 가기입니다. 친구들, 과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마주했을 때는 두려워했죠. 하지만 삼십팔 년이 흐른 뒤 다시 가나안 땅을 마주했을 때는 용감하게 나아갈 수 있었어요. 이처럼 같은 상황이지만 달라진 모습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동안 성숙해졌기 때문이에요. 성숙해지니 과거에 두려워서 하지 못했던 일을 이제는 용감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항상 성숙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솔직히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게 좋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요, 달라지는 게 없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만약 가만히 삼십팔 년을 보냈다면 이번에도 광야로 돌아가야 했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성숙할 수 있을까요? 이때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이 담겨 있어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담겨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우리에게 꼭 필요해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그 안에는 어렵게 들리는 말도 있고 또 듣기 싫은 말도 있어요. 그런데 이 불편함을 잘 견디는 사람이 바로 성숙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어렵고 불편하더라도 잘 견디어 성숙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그래서 어제는 할 수 없었던 일을 오늘은 할 수 있는 멋진 경험을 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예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달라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성숙해졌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숙해져 가길 소망합니다. 물론 그 과정이 조금은 어렵고 불편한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그때마다 기도로 잘 견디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잠시 일시정지를 눌러 광고를 꼼꼼히 확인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함께 예배해요. 안녕!